여러분 안녕하세요. 끼우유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어, 비행을 팔 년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죠? 그래서 제가 비행을 하면서 봤던 수많은 여자 연예인들 중에 제가 주관적으로 봤을 때 가장 예뻤던 여자 연예인 탑 쓰리에 대해서 말해보려고 합니다. 어, 이거는 지극히 정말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고 전혀 객관적인 지표가 아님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기내에서 봤던 그 실물에 한해서만 어, 말씀을 <laughs> 드릴 수 있다는 거 염두를 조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일단 세 번째, 세 번째 누군 것 같아요? 딱 세 명을 제가 꼽을 건데 팔 년 동안 봤던 사람 중에 세 번째는 바로 전지현 씨입니다. 음, 전지현 씨, 비에이치씨. 네, <laughs> 전지현 씨. 어, 왜 자꾸 그 씨에프가 생각이 나지? 그래서 전지현 씨인데, 어, 정말 그 포스가, 연예인 포스가 저런 것이구나를 정말 딱 보여주신 분이었어요. 당시 전지현 씨는 <laughs> 너무나 당연하게도 퍼스트 클래스를 타셨습니다. 제가 일했던, 어, 대한모모 그 항공사에서는 비즈니스 클래스랑 퍼스트 클래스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이코노미 클래스가 있어서 퍼스트 클래스가 가장 비싸고 좋은 좌석이에요. 당연히 그쪽에 탑승을 하셨고 너무나 생얼로 정말 민낯으로 긴 생머리를 휘날리며 휘청휘청 걸어 들어오셨는데 너무 그냥 약간 예쁘다 이게 아니라 되게 아름답다 약간 이런 느낌이 되게 들고 연예인 연예인이다 이런 느낌이 굉장히 들 정도의 그런 포스를 가지신 분인데 너무 잘 드세요. 그것도 너무 예쁘고, 어, 오자마자 편하시게, 편하신 그 본인 편하게 비행하실 실내복으로 갈아입으신 다음에 엄청 편한 양반다리로 앉아가지고 헤드셋을 딱 끼고 이제 영화를 보십니다. 어, 영화를 막 너무 재밌게 보시다가 저희가 비빔밥이 유명한데 비빔밥을 너무 잘 드시는데 그게 어, 그냥 너무 아, 연예인이 밥을 먹는구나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굉장히 제 뇌리에 각인이 됐었던 분이십니다. 전지현 씨 너무 아름다우세요. 삼 위입니다. 왜 삼 위일까? 전지현이 삼 위면 이 위는 누굴까요? 제 주관적인 생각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어, 한지민 씨입니다. 여러분, 한지민 씨 얼굴 요만해요. 음. 요만한 거 안에 눈, 코, 입이 다 있어요. 저 진짜 너무 놀란 게 한지민 씨가 당시에 이코노미를 타셨어요. 일반인 친구와 함께. 근데 안녕하세요 저희가 인사를 드리자마자 누가 후다닥 뛰어들어오는데 머리를 그냥 이렇게 여러분 그냥 하나로 쪼매고 쪼매고 제가 잊지도 않아요. 연두 색깔 그냥 등산복 같은 거, 연두색 녹색 아무튼 그런 계열의 등산복, 그냥 등산복에 여전히 민낯으로 머리를 하나 이렇게 묶고 친구랑 오시는데 뒤에 빛이 이렇게 후광이 막 비치는 거예요. 그냥 정말 수수한 옷차림에 수수한 머리에 민낯으로 막 이렇게 오시는데 그 후광이 막 비춰지는 그런 거를 제가 처음 봤거든요. 근데 약간 그 또 특유의 그 밝은 에너지가 있으세요, 한-, 한지민 씨가. 그래서 그런 에너지를 막 풍기시고 계시니까 너무 상큼하고 인간 비타민 같고, 그래서 제가 서비스를 하는 내내 언니, 언니 한지민 너무 예뻐 막 이러면서 계속 보면서 <laughs> 제가 계속 이렇게 보면서 막 감탄을 하면서 비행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한지민 씨 너무 예뻐요. 얼굴 이만해. <laughs> 그래서 한지민 씨가 이 위, 삼 위가 전지현 씨, 한지민 씨가 이 위. 그럼 제가 봤던 기내 실물 연예인 일 위는 누굴까요? 정말 아주 저희가 어렸을 때부터 여전히 미인의 궤도로만 가고 계시는 김희선 씨입니다. 일 위. 김희선 씨는요, 여러분, 아름답고 정말 그 여성이 풍길 수 있는 그 모든 미를 다 <laughs> 발산하시는 분이세요. 어, 제가 이렇게 실물을 뵙기 전에 그 택시라는 프로그램에서, 그 프로그램에서 이제 너무 오랜만에 김희선 씨가 예능 프로그램에 나왔을 때 너무 놀랬었거든요. 와, 진짜 저렇게 예쁘다니 이랬었는데, 그냥 그 예쁘다니 했던 사람이, 어, 비행기를 탄 거예요. 비즈니스석을 또 타셨어요. 공교롭게 비즈니스석을 타셨는데 성격이 여러분 정말 인성? 성격 이런 거? 어, 정말 최고세요. 어, 저희들한테 접시를 하나 치워달라고 말씀해 주실 때도 언니 저희 접시 좀 치워주세요. 약간 너무 밝아. 사람이 막 너무 밝고 막 성격이 너무 좋고 이러니까 가뜩이나 예쁜데 더 예쁘시게 보이시고 인성도 너무 훌륭해 보이시고 어, 막 그런 거죠. 그래서 저는 아, 정말 그 김희선 씨 실물을 제가 영접을 하고 제가 동네방네 소문을 냈어요. 김희선 봤냐면서 너무 예쁘다면서 이거 티비는 정말 김희선 씨를 십분의 일밖에 못 보여준다면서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제가 팔 년을 비행하면서 무수히 많은, 어, 연예인분들을 봤지만 제 마음속 일 위는 김희선 씨인 걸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어, 여러분의 생각과 조금 다를 수 있어요. 그죠? 다를, 어, 그래? 막 이렇게. 근데 사, 여러분 그걸 아셔야 돼요. 제가 못 본 연예인도 많습니다. 어, 참고로 말씀드리면 김태희 씨라던가, 네, 뭐, 잘 못 봤어요. 그런, 그런 분들을. 그래서 몇, 못 본 사람도 많지만 제가 봤던 연예인들 중에, 어, 세 명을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어, 좀 재미가 있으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저의 생각을 편하게 말을 해봤는데, 음, 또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리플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성심성의껏 카메라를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말이 사실 너무 많아서, 어, 많고 차고 넘치는데 제가 컴맹이다 보니까 영상 같은 거를 잘 못 다뤄요. 그래서 지금 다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음, 아무튼 지속적으로 계속 봐주시면 더 재미있는 컨텐츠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